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이 배경 보이면 아시죠? 그 매직 더 개더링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특별합니다. 왜냐면은 이걸 리뷰할 건 아니지만 이걸 껴야 돼요. 이게 라텍스 장갑인데 오늘 리뷰할 제품이 굉장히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약국 가서 사왔습니다. 참고로 오늘 뜨는 거는 제 게 아니에요. 제 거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매직 더 개더링 미식 에디션 플레인즈 워커의 전쟁 편을 뜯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제품이 왜 장갑을 껴야 되냐? 구매할 때 가격이 이백오십 달러인데 약 한화로 한 뭐 이십오만 원이라고 칠게요. 뭐 환율 따지지 말고 이십오만 원이라고 치고, 근데 이 제품을 살려고 해도 못 사는 게 전세계 만 이천 개 한정이에요. 한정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구하기 힘든 제품이었고, 저도 구매하려고 해봤지만 저는 실패했습니다. 일단은 한번 박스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인데요. 박스 겉 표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뭐 플레인즈 워커의 전쟁 미식 에디션이라고 나와 있고요. 뭐 뒤에 영어로 샬라샬라 돼 있고, 이건 아마 라브니카의 모습이겠지? 뭐 이런 식으로 박스 모습이 되어 있고요. 테이핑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핑을 뜯어서 한번 언박싱을 진행해 볼게요. 이 안에는 플레인즈 워커 카드 여덟 장이 들어있는데 추가로 뭐 부스터 카드 팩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플레인즈 워커 카드가 여덟 장이 확정적으로 들어가 있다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러, 오, 이런 디테일 좋아요. 플레인즈 워커의 전쟁 미식 에디션이라고 나와있고, 쓱 열면은 안에 mythic edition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안쪽에는 뭔가 영어로 샬라샬라 돼 있는데 아마 들어있는 거겠죠? 이 게러, 기디온, 제이스, 나이리, 니콜 볼라스, 사르칸, 테제렛하고 우진까지 이렇게 총 여덟 장의 플레인즈 워커가 들어있다라는 게 나와 있고요.
나히리. 언브로큰.
이 박스가 본체가 아니라 사실 이 박스가 본체입니다. 저희가 중요한 건 이 박스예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플레인즈 워커 카드가 여덟 장이 들어있는데, 원래 플레인즈 워커 카드 생김새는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다시피 그냥 일반적인 모습이지만 mythic edition에서 나오는 플레인즈 워커 카드는 이런 식으로 포일 처리가 되어 있고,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검은 테두리가 없이 풀 일러스트로 나와 있어요. 굉장히 이쁘죠? 얘가 얼마라고요? 백이십 불 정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에 그런 카드가 여덟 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이게 몇 탄이었어? 일 탄이었어? 이 탄이었어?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에서 나오는 거였다고 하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어디를 찔러야지 이쁘게 찔릴까? 여기를 찌르면 되겠다. 톡! 살짝 흠집을 내서. 와! 참고로 이거는 제 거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장님 거예요. 어바웃 티시즈 사장님 건데 사장님은 티켓팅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응.
오! 똑 소리가 나면서 오! 이렇게?
응.
오! 오! 안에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 표시는 뭐 별거 없네. 별거 없고, 안에 있는 이 부스터, 부스터 안에 플레인즈워커가 들어있고요. 어디 써져 있지? 이쪽에 어떤 플레인즈워커가 들어있는지 써져 있어요.
얘는 사르칸이라고 써져 있죠. 이런 식으로 아마 여덟 팩이 들어있을 거고, 안에 부스터가 또 따로 있죠, 형. 사실 이거는 열, 열 이유는 없죠.
그렇지. 왼쪽 오른쪽에 그냥 부스터.
이거는 그냥 들어있는 거잖아. 와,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게 여러분들 이십오만 원에 플레인즈워커 여덟 장이 들어있는 부스터가 있고 일반 부스터가 있어. 이거 몇 팩 들어있는 거야?
부스터 드래프트 하라고 들어있는 거야. 플레인스워커 들어있는 부스터 여덟 개, 그냥 부스터 열여섯 개.
예. 어.
그러면은 여덟 명이 딱 부스터 드래프트 할 수 있잖아.
어. 와, 이걸 가지고 여덟 명이서 드래프트 하라고?
예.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나오는 제이스라는 친구가 있어요. 갓제이스라고 불리는 이 친구거든요. 매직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정말 좋은 카드인데 얘가 노멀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 지금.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일러스트 굉장히 이쁘잖아요. 얘 가격이 무려 이게 이십오만 원이라 그랬잖아요, 여덟 장에. 근데 얘가 사백 불 아웃이야. 사백 불 아웃! 이거 여덟 개 사는 것보다 이거 하나가 더 비싸요. 그 말은 무엇이냐, 지금 이 미식 에디션 이 패키지가 가격이 어마무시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에 거래되고 있는 가격 보면은 팔십만 원에 산다고 해도 안 팔아요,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땐 백만 원 해도 안 팔아.
삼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와, 백삼십. 이십오만 원 주고 산 거를 백삼십에 되판다? 그게 문제예요.
<laughs>
다 사고 싶어 한다는 거. 아무튼 언박싱을 계속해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 잘못해다 꾸기면은 이거 내가 백삼십만 원 주고 사야 돼. <laughs> 자, 조심히 조심히. 뭐 껍질은 뭐 막 뜯어도 되죠, 형?
응.
상관없죠? 오케이. 주인의 말을 듣고서 뜯어야 되니까. 어, 일반 팩과 아마 동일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이면은 무조건 그 포일이 그 아마 미식 에디션이니까 포일이 그렇게.
그치. 이게 드래프트 하라고 나온 거니까. 예.
그럼 레어도 있는 거네?
응.
어, 진짜 여기서 좋은 레어 나올 수도 있겠네. 음. 시간 지우기 의미 없는 카드고, 이 뒤가 나일인데 어, 약간 좀 어둡게 확실히 좀 프린팅이 됐네 이번에.
아, 네. <laughs> 음.
그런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어둡게 약간 좀 프린팅 됐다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영상에서 보면 조금 괜찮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살짝 좀 어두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첫 번째 나일이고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토큰도 전용 토큰이야.
네. 아, 얘 전용 토큰. 얘가 용 나와?
나이릭 토큰은 아닌데 이건 사르칸 토큰일 건데, 예.
아, 그래요? 전용 토큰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아, 이것도 포일로 좀 만들어줬으면 좀 이뻤을 텐데.
토큰도 보면은 세트 심볼이 이 토큰도 미식 에디션 세트 심볼이거든.
네. 오, 그러네. mythic edition 토큰이네.
예.
나일이 첫 번째 확인해봤고요. 얘는 조금 심심한데? 배경이? 자, 일단 첫 번째 나일이었습니다. 바로 사장님께 드려서 슬리브 <laughs> 씌워야 되니까 씌우도록 하고, 흠집 안 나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그냥 이쪽까지는 쭉쭉 넘어갈게요. 네, 양구고 파일리온.
<laughs>
뭐 별로 좋지 않은 카드죠. 그 다음 뒤가 와, 니콜 볼라스.
니콜 블라스, 이것도 사르콘 토큰. 니콜 이번에 이 일러스트 난 진짜 마음에 들어. 난 이쁜 것 같아. 약간 좀 산을 표현한 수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이거 약간 해외에서는 밈으로 있지 않을까? 이거 내면서? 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 아, 이쁘다. 니콜 블라스. 이번에 니콜 블라스 쓴다 안 쓴다 말 많았는데 괜찮더라고. 좋더라고.
어, 써보니까 좋은 것 같은데.
예, 막 나오기 힘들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땅이 삼색 땅이 많아가지고 쉽게 나오고. 얘가 지금 얼마지? 얘도 꽤 있지 않을까요? 얘가 너, 오이씨, 얼마 이거?
백육십 불.
<gasps> 백육십 불에 백육십 불. 나일이 육십오 불, 이게 백오십 불 정도 하고. 아무튼 니콜 블라스 이쁩니다. 아, 뒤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럭. 게럭이죠. 얘는 쓰는 애예요. 난 이 게럭은 처음 봐.
안 쓰지.
안 쓰는 거야? 얘는 뭐 가격 얼마 없겠네. 그냥 약간 이쁜, 이쁜 쓰레기?
걔는 커맨더가 먹여 살릴 거야.
커맨더.
응.
오, 레어는 오, 좋은 거 나왔네 그래도. 적대단원.
이 뒤에 토큰 봐봐. 토큰이 뭐, 음, 게럭의 엠블럼이네.
아, 엠블럼이 있구나. 게럭 엠블럼 이런 식으로. 오케이, 게럭이었습니다. 게럭은 뭐 별로 없다고 하니까. 다음 거는 누굴까요? 테제렛. 테제렛. 얘는 안 쓰는 애죠, 얘도? 처음 보는데? 어, 근데 얘는 좀 일러스트 이쁘다.
그 테젤에서는 아마 빈티지에서 쓸걸?
음, 어, 얘는 좀 이쁜데? 배경이 좀 약간 그 구름에 떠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꽤 했나?
자, 다음은 아, 씨, 요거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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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지마. 갓제이스 포스 있어. 어, 이거 좀 더 긴 거 같다, 이게? 다른 애들보다? 맞아요?
걔는 능력이 네 개라서.
아, 그래서 더 길구나. 아, 그러네.
얘는, 얘는 세 개라서 좀 아래까지가 있고.
맞네, 맞네. 정적 능력이 여기 있구나, 얘는.
음.
그렇구나. 오케이. 유월 이일 날 보라매 청소년 수련관에서 어바웃티씨 사장님이 방금 이 뜯은 이 친구들을 상품으로 걸고 대회를 엽니다.
유월 이일
스탠다드?
스탠다드 이만 오천 원,
참가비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을 내고 일 등에서 제이스를 가져가면 사십만 원이, 아, 사십만 원이지.
사십만 원.
사십만 원이기 때문에 이득이다. 많은 참가 신청 부탁드리고 아마 저도 참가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자, 다음은 기디온. 이번 기디온이죠, 이것도?
음.
이거 이쁜 것 같아, 얘. 얘 원래 이렇게 아래까지 이렇게 다 보이나? 일러스트가?
플레인스워커들은 다 아래까지 보이는데
다 그런가? 근데 얘는 좀 더 보이는 느낌이다.
사실 잘 보면은 얘네도 아래 다리가 보이긴 보여.
아, 보이는구나. 아, 얘가 좀 밝아서 그런가 보다.
근데 예, 하얀색 카드라서.
음, 이건 이번에 좋은 것 같아. 얘 노멀도 꽤 있더라고. 기억이 안 나.
우긴
아, 우진 남았구나. 우진 비싸잖아.
응.
우진이 얼마죠?
불?
이백오십 불. 여기서 제이스랑 우진만 더해도 육십오만 원.
십오만 원.
이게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말이 돼요, 여러분?
<laughs>
아, 얘네 우진입니다. 얘가 이십오만 원짜리 우진.
응.
우긴. 얘는 모던에서 너무 잘 쓰고 있는 친구여서 너무 좋은 카드고, 트론 쓰시는 분들은 이걸로 덱 넣으면 트론 원래 좀 싸잖아. 이걸로 맞추면은 덱 가격 훅훅 오르겠네 이제.
우기는 이걸로 넣고, 저 카르는 얼티밋 마스터리 토퍼로 넣고.
아, 우와, 얼티밋. 야, 진짜 사치다.
<laughs>
아, 근데 이번 일러스트 좀 이쁜 것 같아. 약간 용인데 진짜 영혼용 느낌이 나서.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팩. 마지막이 아까 릴리아나? 맞나?
사르칸.
아, 사르칸, 사르칸 맞아. 아, 사르칸. 아, 얘 좀 일러스트가 너무 할아버지처럼 나오지 않았어? 너무 뭔가, 아, 이번 사르칸 일러스트,
이번 미식 에디션의 꽝인 걸로.
음, 일러스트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뭐 이 포일 처리가 이쁘긴 한데 이게 포일 처리가 그냥 일반 포일이랑 다르잖아.
지금
이게 약간 그 From the Vault 포일 처리잖아.
그럼 다르지. 응.
이게 이쁘긴 합니다. 이쁘긴 한데 제 마음에 썩 들진 않고 사만 원 정도 가격을 하네요. 쓰진 않는 앤가 봐. 자, 이렇게 해서 mythic edition 전부 다 개봉을 해봤고요. 카드 한 번만 그냥 쓱 볼게요, 형. 이거죠.
음.
이렇게 여덟 장의 mythic edition 플레인즈워커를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부럽고요. 난 왜 실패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오버워치 시즈 유월 이일날 이 카드들을 걸고 스탠다드 대회하니까 많이들 모여서 자강두천을 가려봅시다. 저도 갈 거니까 저 만나면은 살살 해주세요. 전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추천 누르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다 합하면 얼마야? 카킨가로만 따지면?
천백삼십이야, 일단.
와씨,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여러분들 티켓팅은 잘해야 합니다. 아, 이거 영상 나와서 다음 mythic edition 이제 티켓팅 더 늘어나는 거 아니야, 사람들? 안 돼!
미식 에디션이 또 나올까?
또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 제가 살 거니까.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안녕.